안녕하세요. 팝업하는 오로지 관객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다이어리 만드는 법을 이제서야 올리게 되었습니다. 올해의 팬톤 컬러는 옐로우와 그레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비슷한 색의 표지와 실로 다이어리를 엮어보겠습니다. 다이어리 용지는 출력하여 사용하실 수 있도록 블로그에 올려놓을게요. 가지고 계신 프린터로 양면 출력하시면 됩니다. 먼저 출력하신 종이 전체를 반으로 접습니다. 이때 사용하는 도구는 폴더인데요. 자를 이용하셔도 좋습니다. 그리고 다이어리 표지에 그리고 속지에 구멍을 뚫을 때 유용한 템플릿을 준비합니다. 올해의 다이어리는 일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체인 바인딩을 하려고 합니다. 속지에 구멍을 뚫고 각도가 맞는지 확인합니다. 바늘이 들어갈 정도의 구멍이 뚫려야 합니다. 속지 구멍이 잘 뚫렸네요. 표지에도 구멍을 뚫습니다. 표지 작업은 별도의 영상을 만들지 않았는데요. 표지 양옆의 길이를 속지의 길이보다 넉넉하게 준비하시면 실수 없이 만들 수 있습니다. 실은 표지 길이의 네 배 정도 준비할게요. 일반 실로 바인딩을 할 예정이라 실에 왁스 작업을 합니다. 바느질을 시작하겠습니다. 바느질은 안쪽에서 시작하는데요. 위쪽으로 두 번 감아 안쪽에서 묶으면서 시작할게요. 실이 겹치지 않도록 유의하세요. 매듭은 일반 매듭을 하시면 됩니다. 실을 묶었다면 바로 아래쪽에 바늘을 넣고 표지 밖으로 빼냅니다. 위에 실 안쪽으로 통과한 후 방금 나온 바늘구멍으로 다시 실을 넣습니다. 아래쪽으로는 계속 반복이에요.
중간중간 실의 모양을 잡아가면서 꿰맵니다. 느슨해지지 않도록 당기면서 작업해야 해요. 실이 가지런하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정리하면서 마지막에 엮겠습니다. 묶어서 마무리합니다. 실이 좀 많이 남네요. 위쪽도 실을 잘라줍니다. 표지 작업하실 때 가능하시다면 좌우를 넉넉하게 작업하시고 나중에 잘라내면 표지가 작아져 망칠 위험이 줄어요. 종이를 접고 실로 엮는 거라, 것이라서 좌우가 좀 늘어나거든요. 이제 완성입니다. 표지는 이천이십일 년을 페이퍼 커팅으로 파내고 안쪽에 회색 종이를 덧대어 만들었어요. 두꺼운 종이는 한 번에 자르기 어려우니 천천히 잘라야 합니다. 양력으로는 벌써 이월이 반이 지났네요. 올해 이렇게 많은 시간을 어떻게 보냈는지 모르겠어요. 남은 이천이십일 년 활기차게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